오늘은 용서받고 용서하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은 먼저 용서받고 용서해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용서는 사랑을 낳고 사랑은 생명을 낳게 되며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마귀가 가져다주는 죄의 결박과 눌림에서 자유와 해방과 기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참 자유를 얻었습니까? 참된 해방을 얻었습니까? 참된 기쁨을 얻고 참된 행복을 얻었습니까? 용서받고 용서해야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율법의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니라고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사랑이라는 노래를 쉬지 않고 부르면서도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고 사랑 때문에 고통스러운 슬픔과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사랑이 사랑이 되지 않는 원인은 바로 사랑의 전제 조건인 용서를 용서답게 하지 않기 때문이며 용서하지 않는 마음속에는 항상 원망과 불평과 시기, 질투의 발톱을 숨기고 있어 언제 폭발할지 알 수 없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심령 속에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고 원망과 불평의 온상이 되며 마음속에 쓴뿌리가 자라고 있어 이들은 암적 존재로 영혼을 패망시키고 육신을 병들게 하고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용서해야 합니다. 먼저 용서해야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 천국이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마음과 심장으로 평강을 찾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복음의 두 번째 핵심 내용으로 우리는 용서하고 용서받아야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얻어 그리스도인으로 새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은 용서받고 용서하는 일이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먹고 마시고 입고 사는 일에 치중하여 일용할 양식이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더 달라고 더 필요하다고 욕망과 욕심에 찬 불안과 염려 속에 인본적인 기도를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용서하고 용서받는 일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신앙의 기본과 근본이 회개하고 용서받고 용서해야 함이 신앙의 시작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죄악에 결박되어 있는 사람을 치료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죄악의 결박에서 풀려나 자유와 해방을 누리고 살게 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에 예수님은 병을 고치는 능력, 죄악을 치료하는 능력, 하나님의 용서하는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다라고 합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모인 무리가 많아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하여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 앞에 달아내립니다. 예수님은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수군거리며 이 참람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하고 강력하게 부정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 마음에 무슨 의논을 하느냐 하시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자 곧 일어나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오늘날 우리가 기이한 일, 즉 기적을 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병 고치는 능력, 죄악의 결박을 풀어놓아 해방시키는 능력을 부인하면 당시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전혀 다름이 없습니다. 영원히 살아있는 성령의 사람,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로 죄사함의 권세, 용서의 권능을 통해 마귀를 몰아내고 질병을 치료하고 결박에서 해방시키고 자유와 해방을 줄 수 있는 죄사함의 권세, 용서의 큰 권능을 가진 분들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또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이 숨어있는 마가 다락방을 찾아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면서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 부분이 참 궁금했습니다. 성령을 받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 복음을 전하고 마귀를 물리치고 질병을 고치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으려면 성령을 받고 용서하는 일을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성령과 용서는 어떤 관계일까? 성령을 보내시고 성령을 받는 이의 근본 목적이 바로 용서와 평강이었습니다. 마귀를 몰아내고 질병을 고치고 우상을 철폐하는 권능 있는 일을 하려면 먼저 용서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주님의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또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 받으라고 하시면서 왜 용서하라고 하셨을까? 오늘날 기도하지 않는 기독교인들을 향해 하루에 세 시간 이상씩 기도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용서에 관한 내용이 없이 세 시간 이상씩 자신의 목적과 수단을 달성하기 위해 기도한다면 자신의 고집과 아집을 그리고 자기 자신의 합리성과 정당성을 강조하는 인본적인 이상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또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성도가 먼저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의 권능을 원수 같고 보복하는 일에 사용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일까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원수 같은 사람, 병든 사람, 고통받고 고통당하는 사람, 비정상적인 사람, 육체적인 장애를 가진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용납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과 용서하는 마음이 없다면 무례하고 무지하고 무식하고 철면피와 같은 지도자요. 특히 각자가 알아서 각자 도생하라고 하면 이런 허무맹랑한 지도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남을 용서하는 기도와 자신이 용서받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과 마음을 체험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통해 용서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그리스도의 마음과 심장을 가지고 겸손하고 온유한 심령을 소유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성도는 성령의 권능으로 세상을 용서할 수 있는 죄사함의 권능을 가졌다고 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용서받고 용서해야 하는 이유는 원죄와 자범죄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아담과 하와의 원죄는 후손들을 모두 하나님이 없는 어두운 죄악 가운데 빠뜨렸으며 또 사람들은 자신들의 자범죄로 말미암아 모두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사망 속에서 고생하고 병들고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 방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선언하였느니라고 했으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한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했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항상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잠시 일어나 잘되는 것 같아 보여도 잠시 후면 실패하고 건강하게 보이는 것 같아도 벼랑간에 병들어 버리고 오래 살 것처럼 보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오게 되는 이유가 바로 용서하고 용서받지 못한 죄 때문입니다.
용서를 받지 못하면 죄값인 사망의 대가를 치러야 하므로 사람이 가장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은 죄를 용서하고 죄에서 용서받는 일입니다. 용서하고 나면 어떻게 변화될까요? 사람은 용서를 받지 않으면 항상 불안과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가 용서받기 전에는 모두가 이방인이요 죄인이요 그리스도 밖의 사람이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요 하나님과 원수된 자요 죄인의 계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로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 되었던 자, 죄인 되었던 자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 있습니다. 용서를 받아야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를 받아야 우리 몸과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생명의 피, 사랑의 피가 흘러 병든 사람이 치료를 받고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흉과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값없이 용서하시고 은혜로 구원 얻게 하셨습니다. 죄 용서를 받고 나면 새 생명을 얻어 용서받는 의인이 됩니다. 이 용서는 사람의 뜻대로 얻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은혜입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용서받고 용서해야 하나요? 베드로가 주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님께 가라사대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고 용서하고 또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용서가 신앙이요 미덕입니다. 여리고 세관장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구원의 축복을 얻었습니다. 죄인의 상징인 세리들의 우두머리인 세관장 삭개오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었으나 예수님을 만나 용서를 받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향하여 오늘 구원이 이 가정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용서를 받고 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용서를 받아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됩니다. 죄에서 용서를 받아야 새 세상, 새 시대, 새로운 나라에서 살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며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고 하자 손을 내미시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자 즉시 문둥병이 깨끗하게 치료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가 부정하고 불결하고 버림받는 문둥병자를 치료하였습니다. 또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간음하다 들킨 여인을 데리고 왔을 때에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시자 저희가 다 양심의 가책을 받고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여인을 용서하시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위로하고 보냈습니다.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기 전에 먼저 용서받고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내 심령 속에 자라고 있는 가라지, 가시와 엉겅퀴, 쓴뿌리와 같은 암적인 존재를 없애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과 가슴으로 새 마음을 가진 새 사람이 됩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많은 격려가 됩니다. 샬롬.